제가 오늘 제가 이제 이 순전한 예배에 대해서 계속 이어가면서 예배에 대한 것들을 좀 나누고 싶어요. 음, 아까 청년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안에 있는 이런 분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제가, 제가 잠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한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제가, 우리가 이제 어릴 때 상처가 많아요, 가령. 상처가 많은데 이 상처를 아시고 하나님께서 결혼을 했을 때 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 막 매를 맞고 모진 구박을 받고 자랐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 주듯, 주듯이 꼭 결혼을 하고 했는데 나에게 너무 이렇게 뭐랄까요? 정말 인자하고 사랑 많고 이런 축복의 신랑을 이렇게 선물로 주셨단 말이에요. 나를 사랑해주고 언어도 따뜻하고 내 말이라면 모든 걸 다 들어주는, 이건 회복이거든요, 나한테는요. 근데 신기하게도요, 내 부모에 대해서는 나는 자유하지가 또 못한 거야. 내 부모만 보면 분이 나고 화가 나고 짜증나는 거야. 예수님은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 나는요 나중에요 정말 좋은 사람 만나서요 이런 아내를 만나게 해주시고요, 이런 신랑을 만나게 해주시고요, 어, 기도가 응답이 됐어. 회복이거든. 그러면 이 회복의 감사함으로 뭐예요? 자유해야 되잖아요. 근데 신기하게 내 부모를 보면 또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분이 나. 신기하죠. 옛것을 버리지 못하면 영원히 지금에 대한 예수님 못 만나요. 이 만족을 경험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아까 이런 얘기를 잠깐 했거든요. 오늘 말씀 한번 잘 봐보세요. 저는 이 이야기를 가지고 계속 순전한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음, 제가 저번, 저번 이제 화요 모임 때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완전 온전한 예배가 뭐냐 이거죠. 온전한 예배가. 온전한 예배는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불완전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비록 불완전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면 그것이 온전한 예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배가 단순해도 괜찮아요. 근데 예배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께 진지하다면 그 속에서 드려지는 조그마한 찬양의 제사를 할지라도 그것이 거룩하고 강력하고 순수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진지할 수만 있다면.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는 예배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이 뭐냐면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말씀드렸어요. 예배는 훈련이 아니에요. 관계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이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정말 단순한 얘기죠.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그 사랑 누리고 계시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드린 거예요. 정말 여러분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아주 단순한 논리죠. 얼마만큼 받은 것에 대해서 감동이 오느냐에 따라서 그 사랑은 분명히 증거가 되고 있을 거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한 가지가 뭐냐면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에 대한 더 깊은 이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에 대한 더 깊은 사랑을 이해하고 계십니까? 그거 여러분 이 안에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집에 가서, 만약에 화요 모임에 참여했던 분들은 집에 가서 분명히 여러분과 자녀와 남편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했을 거예요. 이 마음을 풀어놨을 거예요. 근데 이 마음을 풀어놓기 전에 뭐라 그랬을까? 나 자신에 대해서 인정했을 거예요. 여러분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먼저 인정했을 거예요. 와, 네 정말 사랑받고 있구나. 내가 주님의 사랑의 열매가 되면 내 열매를 따서 먹이는 사람도요, 그 사랑의 열매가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열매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사랑받는 걸 모르는데 어떻게 이 사람을 사랑의 열매로 만들어요? 사탕이 달콤하려면 그 안에 설탕이 들어가야 달콤해요. 내 입술에서 사랑의 열매가 전달되려면 내가 그 사람 정말 사랑하는 느낌이 나야 돼요. 근데 내가 사랑받지를 못했는데 무슨 사랑을 전달하냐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에게 정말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여러분 교회라, 우리는 에클레시아, 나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다르게 표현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신부를 다르게 표현할까요? 주님이 사랑하는 신부예요. 근데 그게 여러분이에요. 어, 예수님이 여러분 사랑한대요.
점도 없고 흠도 없대요. 그렇게 아름답대요, 여러분이. 이 말을 또 다시 표현할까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대요. 그리고 여러분 안에 들어오면 다 치유되고 회복돼야 돼요. 이게 본질이라니까. 다른 게 본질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래요. 우리가 교회래요. 그러면 이 안에 들어오는 자들은요, 회복되고 치유돼야 돼요. 그럼 여러분 치유되고 회복됐냐고 물어보잖아요, 제가 지금. 이 본질을 깨자고요, 지금요. 오늘 여기서 깨자고요. 아니요, 나는, 아니, 나는 아직 상처가 있어요. 나는 아직 상처가 너무 많아서 누구를 안아줄 만큼 여유가 없어요. 이거 하지 말고 오늘 이곳에서 여러분 말씀이 들어오길 원하세요. 오늘 이곳에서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서 회복되길 먼저 선포하세요. 자꾸 뒤로 미루지 마세요. 말씀은 그렇게 뒤로 밀리지 않아요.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한다니까. 내 골수를 쪼갠다니까요. 내 세포 하나하나를 다 쪼개버린다니까요. 그게 말씀의 본질이에요. 말씀은 멀리가 있잖아요. 말씀은 지나오는 곳마다 그 모든 것들을 역사하셨어요. 다 새롭게 바꾸셨어요. 지금 이 본질의 말씀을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받으세요, 그냥. 맞아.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지. 그것이 본질이었지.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지. 나는 상처 입은 자가 아니라 나는 회복된 자야. 맞아. 그게 본질이야. 엄마가 나를 욕했지. 아빠가 나를 욕했지. 나는 억울한 삶을 살았지. 아니 아니 그거 아니라고요. 거기서 자유해지란 말이에요. 지금부터. 그래야 병이 치료되고 환경이 바뀌기 시작한다니까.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목적이 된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목적이 된다는 게 뭡니까? 그분이, 내가 그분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나의 완전한 인격이 변화되는 거잖아요. 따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어. 이것이 뭡니까? 병의 치료가 아니라 병의 근원이 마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도 내 부모와 내 형제들 앞에서 내가 자, 자신이 없잖아. 네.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걸 지금 알고 있어야죠. 그러니까 그 사랑에 반응해야죠. 그 반응하는 게 뭐예요? 내 안에 사랑할 능력이 있다. 여러분 안에 사랑할 능력이 있다니까. 그 사랑이 뭐냐면 순전한 예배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할 능력으로 그냥 그분을 바라보고 있으면 그 순전한 예배가 표현되는 거예요. 네? 다른 게 아니에요. 아담을 만드신 목적은 사랑하고 싶어서예요. 동산을 같이 거닐고 싶어서.
동행함이 죄로 인하여 그 같이 거닐 수 있는 동산에서의 동행함이 끝나고 나니까 그 죄 때문에 생긴 것이 의무감이에요. 의무감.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의무감으로 드리는 거예요. 아, 오늘도 예배 드려야 되나? 벌써 시간이 됐으니까 아, 예배 드려야 되는구나. 예배 몇 시에 끝나지? 예배가 의무감으로 드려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직도 단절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잘 보세요. 거듭남이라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디엔에이가 내 안에서 그 디엔에이를 내 안에 갖고 있는 겁니다. 그와 나는 하나입니다. 근데 내가 그분에 대해서 다른 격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분의 성품이 내 성품인데 내가 그분과 소통하고 있는 것이 어떻게 다른 두 마음으로 이루어질 수 있냐고 한번 생각해봐요. 가짜죠? 예? 내 마음 가운데 그분의 자기 자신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가 됐는데 하나님의 참된 성품과 그분의 열망이 무엇인지를 나는 볼 수 있게 되었는데 그 예배가 재미없다고요? 그 예배가 지루하다고요? 지금 이제 우리는 바뀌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요, 나의 눈이 밝아지기 시작했다니까요. 완전히 전세가 역전돼 버린 거예요, 지금은요. 아담의 죄로 인하여 의무화된 마음이 이제 어떻게 돼요? 의무화된 마음이 된 것이 아니라 볼 수 있는 세계로 바뀌어버렸다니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기도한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 하나님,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라고 에베소 일 장 칠 절을 강력하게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선악을 아, 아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뭐요, 타락했던 심령들이 이제 예수를 통해서 뭐요, 이제 변화하기 시작하는 거죠. 계시의 영을 통해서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참된 성도들을 향해서 또 하나를 기도하죠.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일 장 십팔 절에 이제 마음의 눈까지 밝혀요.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면서 뭐예요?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그 지혜 하나님의 참된 본성까지 볼 수 있기를 계속 기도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와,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까지 봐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소이다. 한 줌의 모래가 만 개래요. 소 젖을 짜서 넣는 요렇게 깡통처럼 생긴 우유통에 이십억 개가 넘는 모래알이 들어간대요. 그러면 백사장에는 모래알이 몇 개겠습니까? 이거 여러분 생각해 보면 셀 수가 없어요. 예? 근데 하나님이 나를 이와 같이 바라본대요. 백사장의 모래알 같이 바라본대요. 이거 어떻게 다 셀 거예요? 이 표현 자체가 어마어마한 거죠. 예? 햇빛 쨍쨍, 기분 좋은 날, 오늘 기분 완전 thank you야. 정말 기분 좋은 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에 대해서 긍정적인 사고를 말하라면 몇 개나 말할 수 있겠어요? 보통 긍정적인 사고 나에 대해서 말하라 그러면요, 이십 개 이상 말 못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바다의 모래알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내 한정된 생각으로요, 이렇게 터무니없을 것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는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믿으세요. 그냥 믿으세요. 여러분, 셀 수 없잖아요. 이게 터무니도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신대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믿으세요. 믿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선한 생각이 너무 많아요. 방법 없어요. 그냥 믿으세요. 그 선한 생각 가운데 믿고 그냥 한번 나가보세요. 와, 우리 아버지의 사랑이 나에게 너무 많아. 얼마나 행복하고 기분 좋아요. 네? 도저히 내 능력으로 그 깊이와 그 능력을 측량할 수 없어. 그냥 믿으시라고요. 그리고 그 진리를 붙잡으세요. 하나님의 이 무한 측정 불가능한 능력을 그냥 붙잡으세요. 그러면은요, 나의 옛날로 돌아가지 않아요. 이게 그리스도의 풍성함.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함. 여러분 이거 붙잡으세요. 하나님 나를 이만큼 사랑해. 자랑할 거 많잖아요. 야, 니네 아빠 그 정도, 니네 아빠 그 정도야? 우리 아빠 이 정도야. 붙잡으시라고요. 옛 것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니까. 이 능력을 붙잡으면 옛 것으로 돌아간다고요? 내놓을 게 한도 끝도 없는데?
이제 내가 사랑할 수 있으면 먼저 사랑받았다가 이해가 되셔야 돼요. 이 말씀을 붙잡은 자는요, 이 말씀이 내 안에 소화가 돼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요, 무언가를 봐봐요. 우리가 무엇을 보았을 때, 우리가 무엇을 보았을 때요, 무엇을 보았기 때문에 드리는 예배가 참됩니다. 제 말 이야기 바랄게요. 우리가 무엇을 보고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됩니다. 믿어지십니까? 이해 안 가십니까? 보고 믿으실래요? 안 보고 믿으실래요? 보고 믿는 예배가 참될까요? 보지 않고 믿는 예배가 참될까요? 어떤 게 더 믿기 좋아요? 보고 믿는 예배 참되시죠? 지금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말씀으로 증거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보셨죠? 자, 처음에는 우리가 사랑을 받았대요. 근데 그 사랑의 숫자의 무한 가치를 지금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바다의 모래알 같이 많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사랑을 어느 정도 받고 있다는 걸 분명히 증거하셨어요. 보셨어요? 이거 믿으시면 보고 드리는 예배예요. 이 무한가치 예배 받으세요. 이것 예배는 이제 우리에게 정직한 예배입니다. 사랑에 반응, 반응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정직한 예배예요. 이 사랑에 반응하면 이 예배는 정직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이거 못 믿으면 할 수 없어. 이거 보고 반응하면 가장 정직한 예배가 된다니까. 여러분, 이 사랑을 반응해서 아니 안 믿겨 좀 믿게 해달라고 졸라요. 지금부터는요. 뭐 달라고 돈 달라고 하지 말고 이 말씀이 나에게 믿어지게 해달라고 그냥 조르라고 차라리. 그게 복이 된다니까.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 믿어져서 내가 옛 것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라고 차라리 기도하시라니까요. 그게 진짜 복이 된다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예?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예? 우리가 그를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 것이 초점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 것이 초점 아닙니까? 아니, 잘 생각해봐요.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이 초점 맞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어디서부터 왔냐고. 하나님께로부터 왔잖아. 왔으니까 그걸 섬기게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우리가 사랑을 받고 있음을 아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천들이 가장 실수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사랑받고 있는 것부터 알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받을 줄 알아야 돼요. 채워지는 게 있어야 좋을 거 아니에요. 아, 내 안에 채워지는 게 없는데 어떻게 주냐고. 예배라는 것이 우리는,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잖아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것이 뭐냐면은 자기가, 자기가 예배 받기 위해서, 자기가 사랑받기 위해서. 그럼 예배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예배라는 의미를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구약, 구약에서 예배라는, 성경에서 예배라는 것이 단어가 처음 사용한 것은 시편도 아니에요. 예? 그렇다고 제사, 제사장과 관련된 것도 아니고, 아, 그 예배라는 의미에 악기도 사용되지 않았고 어떤 뭐 소구도 사용되지 않았어요. 악기, 이 예배를 위해서 가장 먼저 사용된 도구가 뭔지 아십니까? 칼이에요. 돌이에요. 이 예배를 위해 가장 먼저 사용된 도구가 칼과 장작과 제단으로 사용된 돌입니다. 그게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에서 팔 절 사이에 나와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 산으로 데리고 갔을 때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에 보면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에게 돌아오리라 했을 때 그때 사용된 예배, 이 예배, 여기서 처음 예배라는 단어가 사용된 거예요. 그때 예배 사용됐던 게 뭔지 아십니까? 찬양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칼과 장작과 돌입니다. 이야기 결말은 다 아시니까 제가 결말 얘기 안 할게요. 결말 보고 싶으면 이십이 장 뒷절 후반부에 보시면 알 거예요. 여기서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행한 일을 예배 행위로 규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찬양도 아니고 설교도 아니에요. 말 그대로 진정한 예배란 산제사, 살아있는 행위를 수반하는 걸 예배라고 한단 말이에요. 장소도 생각, 상관없어요. 예배당도 아니에요. 혼자 산에 가서 드려도 상관없어요. 핵심은 뭐예요? 예배, 뭐예요? 마음이에요, 마음. 찬양하는 자들과 함께하던, 말씀을 읽는 자들과 함께하던, 가장 중요한 거는 뭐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의 필요를 포기해야 돼요. 내 필요가 완전히 포기돼야 돼요. 진정으로 갈급함이 결여된다면 그때부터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내 필요가 포기되고 진정한 갈급함이 시작되는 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이 본문을 잘 보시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향해서 내 진정한 갈급함이 있어야 되고 내 필요가 포기돼야 돼요. 그게부터 예배라는 얘기예요.
살아있지만, 비록 살아있지만 내 필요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갈급함으로 나가는 그 모습이 예배라는 얘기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준비된 것을 나에게 맡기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배는 희생이 따른다는 얘기 있죠. 예? 아브라함과 같이 자발적인 동기로부터 진짜 순전한 예배가 시작된다는 얘기예요. 강요도 아닙니다. 두려움도 있지 않습니다. 목적도 없습니다. 말씀에 따라서 그냥 순종하는 예배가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예배라는 거예요. 돈 윌리엄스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돈을 예배하면 탐욕스러운 인간이 되고, 정욕을 뭐야 섹스를 예배하면 정욕스러운 인간이 되고, 권력을 예배하면 부패한 인간이 되고, 예수님을 예배하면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된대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는 그 무엇과 닮아가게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요, 가장 위대한 왕 앞에 나를 낮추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 무슨 말이 있냐면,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시편 구십오 편 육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예배라는 단어를 풀어보면은 항복, 복종, 애착을 드러내는 영적인 표현이다, 이런 얘기예요. 예배라는 것은 내가 완전히 굴복되는 모습이에요. 우린 예배자입니다. 내 스스로를 예배자라고 부를 때 예수님이 나의 생명 되셨기 때문에 예배된다고요? 아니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내 생명 되셨기 때문에 예배, 예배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무릎 꿇는 것도 맞지만 그 광대하심 앞에 또 다른 표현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릎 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무슨 말을 드리는지 한번 잘 봐보세요. 여러분, 주님의 오늘 시편에 읽은 내용을 보세요. 그 모래알같이 많은 사랑 앞에서 여러분이 무엇을 헤아릴 수 있겠어요? 그 광대함 앞에서 나는 무릎 꿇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생명, 그 주인 하나님 맞습니다. 하지만 이 생명 앞에 그 어마어마한 광대함이 펼쳐지는 걸 보고서 여러분 무슨 말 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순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무슨 말 하기를 원하세요? 정말 여러분을 어떻게 깨우기를 원하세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의 여러분을 회복된 모습으로 바라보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꾸 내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바라보지 못한다면 여러분 영원히 회복되지 못한 상태로 계속 쓰러질 거예요. 하지만 분명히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회복시키셨거든요. 저는 여러분에게 지금 부탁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을 먼저 인정하세요. 오늘 시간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여러분을 인정할 때 그 놀라운 증거가 여러분에게 나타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예수님 바라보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바라보셨듯이 여러분도 예수님 바라보세요. 그럼 여러분이 오늘 여기서 살아날 거예요. 오늘 시간에 그 증거 앞에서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